안녕하세요, 삐까.
안녕하세요. 아린 좀 가까이 와라.
안녕하세요.
큐티아이를 시작해볼게요. 오랜만이에요. 친구야.
나 친구 아닌데. 가지는데?
아린아, 넌 어떻게 지냈니?
응? 나는 오늘 예배.
오늘 예배 드렸어?
응!
월요일 유치원 갔는데? 유치원에서 예배 드렸어? 어제하고 헷갈린 거 아니야?
아니야, 좀 그러다.
요즘 똥꼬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거 하지 말라고.
그거 하지 말라는데요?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오늘 월요일에
오늘 월요일
재밌게 놀았어요.
재밌게 놀았어요? 오늘은요, 우리 아린이가 먼저 큐티를 하자고 하는 거예요. 맞죠?
네.
큐티를 왜 하고 싶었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서? 큐티가 재밌구나. 하나님 말씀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이거 위로 찾기 아니야.
미로 찾기를 하고 싶어요?
네.
오늘은 미로 찾기가 아닌데.
이거 위로 찾기.
따라해 볼게요. 있는 그대로 품어주세요.
있는 곡이에요! 뽑아주세요!
있는 그대로 품어주어요.
입에 들어요.
품어주어요. 아린아, 품는다는 게 뭐야? 품는다?
심하는 거.
응?
심는 거, 더 심하는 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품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안아주세요.
아, 안아주세요요? 그럼 아빠 안아줘. 뭐야?
나 안아줘.
안아주세요. 이렇게 품어주는 거야? 응?
응.
품어주세요. 이거 볼까? 로마서 15장 7절 말씀.
또 나서 15장 7종
아빠가 빨리 읽을 거니까 따라 읽어야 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받으신 것처럼 해야지. <laughs> 못하겠어?
나 못할
그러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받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를 보고 해야지.
여러분을
서로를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길입니다.
그거.
보세요. 엄마, 아빠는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이거는 저거 왜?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세요.
이건 뭐?
아빠가 아린이 잘 때, 아이고, 잘 잔다, 이렇게 쓰다듬어 주죠? 또 막 놀 때에도, 아이고, 잘 놀고 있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많이 듣는 말이 뭐예요? 아이고, 놀고 있네, 이런 말 듣잖아요. 맞죠? <laughs> 그리고 안아주세요. 또 안아주기도 하고. 막 울고 그래도 엄마가 어떻게 해? 아이고, 아린아, 아린아, 이렇게 얘기해 주지. 이거 이불 친구 옆에서 두자. 지금. 그렇지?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안아주기도 하고. 맞지? 보세요. 엄마, 아빠가 내 모든 것을 사랑으로 대해주듯이 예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세요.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는 거예요. 아린이가 잘하고 못하고 어느 때든지 예수님은 아린을 사랑하셔.
엄마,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도 서로 못난 부분을 손가락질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어야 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감싸줄 때 막 뭐라고 하면 안 되겠지.
너, 얘가 했다. 너는
서로 사랑으로 감싸줄 때 하나님은 우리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린이 기뻐하는 게 뭐야? 아, 막 웃는 게 기뻐하는 거야? 맞다. 또 어떤 게 기뻐하는 걸까?
사랑해.
사랑해요. 이렇게 해주는 것도 기뻐하는 거지. 맞지? 맛있는 거 먹을 때도 서로 기쁘지.
같이 먹자.
같이 먹을 때 <laughs> 기쁘고, 맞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신대.
어이치.
어떨 때? 서로 사랑으로 감싸줄 때. 우리 이따가 언니들 오고 엄마 오면 사랑해요 하고 안아줄까? 아유, 아빠 먼저 안아주는 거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태어났죠.
사랑합니다. 토닥토닥 이렇게 해주는 거죠.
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품어주세요.
숨어주세요.
있는 그대로 품어주세요.
숨어주세요. 숨어주세요.
우리 기도할까? 기도서 예쁘게 한번 해보자. 기도서. 아이고!
<laughs>
안아주자, 안아주자. 아, 그렇게 안아줬어? 안아주자. 꼭 안아주세요. 구독, 좋아요.